하나님의 법에 충실하다는 것은 뭐냐면 세상법과 타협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세상에서 핍박당하는 존재입니까? 세상법과 타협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전도하지 말라고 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전도하지 않습니까? 교회 모여서 예배드리지 말라고 하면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모여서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성경 읽지 말라 그러면 성경 읽지 않습니까? 법제화되고 나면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설교에서 동성애가 죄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걸 얘기하지 않고 그걸 따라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닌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법에 따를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 거예요. 그래서 핍박을 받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말로, 아무리 논리적인 말로 이야기해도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믿는 것을 믿고 실천해 나가는 것이에요. 머리로 믿고 행함이 없으면 그것은 믿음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믿는 것을 순종하고 믿는 것을 실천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이 있다라고 인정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진리를 많이 알고 있어도 그것을 순종하고 실천해 나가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 구원의 길은 허락되어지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도덕적으로 산다고 해도 하나님 보실 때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는 구원의 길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닌 것이죠.